내가 젊은 배우였을 때 이바니차에서 키르아니 역을 연습하면서 며칠 동안 무대 소도구 사용 방법을 고민하다가 우연히 농부가 자기 모자를 갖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를 관찰했지. 그냥 이 모자를 쓰고 있었는데 묘지 앞에서는 고인의 명복을 빌기 위해서 모자를 벗더군. 세수를 하고는 모자로 얼굴을 닦고 모자로 파리를 잡기도 하고, 어? 친구를 만나서는 주사위를 모자 안에 넣어서 섞더군. 모자를 흔들어대면 난로에 불을 지피기도 하고 모자 위에 앉기도 하고 안에다가 편지를 넣기도 하고 모자로 뜨거운 냄비를 옮기기도 하지. 어쩔 때는 모자를 베고 자기도 하고. 과일 장수는 체리 1kg을 모자 안에 담아서 배달하기도 하고 농부는 그걸 다 먹은 후에 그 다음에 모자를 탈탈 덜어서 다시 머리에 쓰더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가서 연습해 임마 이제.
저는 그 베오그라드에 있는 마네주에서도 공연을 했었고요. 그때 피제의 행복한 날들을 준비했었어요. 아, 그때 나 진짜 멋진 여자 역할들을 맡았었는데. 이 연극이란 게요, 이 빵 한 조각과 비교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아니 뭐 전쟁 중이라고 예술까지 그만둬야 되나요? 어우, 어떤 일이 있어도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안 그래요? 심카 부인, 지금 당장 그 검은 옷을 벗어버려요. 상중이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흰색 옷을 입어봐요. 될수록 빨리. 빨간색으로 멋도 좀 내고 머리에는 그래, 카멜레 꽃도 꽂아봐요. 아니 상중이니까요. 전쟁이 났으니까 사람들이 막 잡혀나가고 방화가 빈번하니까요. 흰색 장갑이랑 흰색 모자를 한번 써보세요. 아, 흰색 양산도 들고요. 그러면 부인도 아마 사실을 알게 되실 거예요.
다리 뒤에 저 건물 보여요? 저 저기까지 헤엄쳐 갔다 왔어요. 물이 얼마나 근사한지 아시라고요. 머리를 적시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머리 말리려면 2시간이나 걸릴 텐데. 하지만 온몸을 푹 담그지 않으면 수영을 한 것 같지가 않다니까요. 강물에서 수박 냄새 나는 것도 아세요? 일광욕하기에는 돌들도 너무 좋고 나무들도 너무 근사해요. 저기에는 카멜레꽃이랑 민들레꽃도 있어. 당신들은 매일 소풍 와서 사는 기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설마 나무칼이 위험한 무기가 아니라고 말하려는 건 아니겠지? 나무칼로는 용의 배를 가를 수 없고 독재자를 찌를 수 없단 말인가? 또 나무칼로는 쇠칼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없단 말인가? 우리가 쓰는 돈으로 증인을 혹은 재판관을 혹은 장관 어르신을 매수할 수 없다는 말을 하려는 건 아니겠지? 또 금으로 된 두카트가 우리가 쓰는 돈보다 더 가치 있다는 건가? 또 돌로 만든 집들이 우리의 그린 집들보다 더 오래 간다는 건가? 더 안전하다는 건가? 그린 집은 진짜 집이 아니라는 건가? 너희도 자신들이 배우라고 하는구나.
그건 세르비아에 대한 독일 군사 법령에 따른 것이다. 만약에 너희들이 명색이 배우들이라면 말이야. 너희 같은 배우들한테는 잘 알려진 것일 텐데. 그리고 너희들에게 알려진 것들 중 또 하나는 독일 군사 법령의 허가 없이 공연을 하면 그 벌로 최소한 포로 수용소에 간다는 거야. 강제노동소나. 만약에 몰랐다면 그게 첫째지. 그리고 둘째로, 너희들이 세르비아의 다른 지역 도시들에서 그동안 어떻게 해왔는지에 대해서는 묻지 않겠어. 그건 그 지역의 문제고 내 소관이 아니니까. 하지만 내 권한 범위에 있는 우지체 지방 영토에서 행해지는 모든 불법적인 행동은 점령군 법규에 따라 처리될 것이다. 그리고 넌 내 책상에 앉지 마. 이게 둘째고. 그리고 사무실에서는 담배 피지 마. 끝으로 세 번째, 이 모든 사실에 따라 너희들은 수용소로 이송되기 전에 깜빵으로 보낸다. 아, 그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이지.
깜빵에 자리가 있는지 가서 알아봐.
그렇게 장작처럼 서 있지 말고 빨래하게 펌프질이나 좀 해요. 블라고예, 내 말이 안 들려요? <laughs> 제비꽃은 얼어 죽을. 멋진 물, 일광욕하기에 좋은 돌, 그 배우에겐 다 근사하지. 카밀레는 보이면서 제 주위에 전쟁은 안 보이나? 당신도 그만 좀 찝적대고 들어가서 거울이나 좀 봐요. 지금 당신 생긴 그대로 만드는 거라면 뭐 다른 재료가 필요치도 않을 거요. 할 줄 아는 거라고는 그저 기나 찾는 거밖에 없지. 기나 밥 줘, 기나 빨래, 기나 이거 줘, 기나 집세, 기나 전기세, 기나 장작이 없어, 기나 기나 기나. 그놈의 기나 소리 안 하면 죽을 거야 아주. 야! 내 빨래 쓰레기 털지 마!
만약에 죽었다면 적어도 사람답게 당당하게 죽은 거지. 어쨌든 고문을 딛고 명예를 지킨 셈이니까. 하지만 자백을 했다는 건 고문을 못 이겨 이름을 더럽힌 셈이니. 실제 고통은 그 이후에 계속되지. 그건 전체 조직의 위험을 초래하는 짓이야. 그러니 늦기 전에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알아봐야지. 만약 아직 늦지 않았다면 말이야. 감정은 지금 아무런 도움도 안 돼. 누구든 우리 행동에 감정을 개입하는 것 또한 용납 안 돼. 우린 민족이 판단하는 대로 기억돼야 해.